와우. 아니 신성한 탑라인에 베인이랑 하이머딩건 오지 마십시오. 뭐야? 이게 뭐야? 어둠 수학 트페는? 88%? 그리고 이 엔조 테이스라는 분은 아마도 버스를 받는 것 같은데요? 확실히 좀 다르네 뭔가. 성시훈 생방송 트위치 아프리카에서 항상 매일 10시에 진행합니다. 월, 금은 휴방이에요. 트페네? 라인도 세게 가겠다 트페. 내 앞에서 트페를 한다라. 성시훈 앞에서 트페라. 뭐야? 이게 뭐야? 야, 우리 밑에 대리인 딱대. 진짜 대리인데? 주적 보니까. 그리고 이 엔조 테이스라는 분은 아마도 버스를 받는 것 같은데요? 11death하고 이기는 거 막 이런 거 보니까 그러니까 한쪽이 서포터가 이제 이 미드한테 버스를 받는 그런 건가 보네. 이거는 제대로 해야겠네. 이거는 좀 빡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른데. 되게 안 보소. 신발 사포신도 이거 딱 깔끔하게 한다라. 이건 제가 이기죠. 진지 빡겜 가야지 이거는. 대리 참교육 간다. 다 K각인데? 나이스.
뭐지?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건 제 손에 맞아요. 제 손에 맞기 때문에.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어이 대리! 어이 대리! 아니 이거 여기 오리아나가 왜요? 오리아나 대리네. <laughs> 여러분들 라인까지 싹 다 박아놓았습니다. 라인 싹 다 박아놨어요 여러분들. 이거 엄청 이득 봤어요. 거기다 2kill. 트페 기동신 같다 이거지 지금? 알았어 너. 넌 딱 체크했어 너. 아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그럼 난 편하게 라인 밀고 집 딱 가주고. 오케이.
오, 심상치 않은데?
대리! 매자이! 대리가 어이 대리 매자이! <laughs> 여러분들 제 자존심을 아주 꺾어버렸네요.
어? 와, 레전드. 와, 근데 저 기동신 트페 좋은 것 같은데? 와, 저렇게 그냥 라인 버리고 로밍 다니니까 대박이네. 물론 여러분들 죽었으니까 이득은 제가 보긴 하는데. 와, 저렇게 할 수도 있구나, 롤을. 배워갑니다, 트 선생님. 아! 근데! 그치. 리신상 까비. 대리 참교육한다, 바른듯이. Bottom 좋아! 트페 미야. 트페 bottom에다 탁감. 궁 있음, 궁 있음.
미야 트페 bottom에서 탁감. 공 있음, 공 있음.
그러니까 이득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내가 그냥 포탑 채굴 하니까 내가 이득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 손해를, 그러니까 팀 멘탈을 터뜨리는 그런 게임인가? 분명히 막중한 손해를 같이 보고 있거든요? 그치, 같이. 그러면 또 손해보는데? 뭐지? 실력자 맞나? 궁 썼다. 근데 이러면은 공을 타더라도 미드가 터지거든요? 이득인가? 포탑 파괴 됐으면 여러분들. 포탑 피 다 남겨놓고. 이득인가? 진짜 모르겠네? 진짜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좋은 거 같은데? 연사포 메자이 트페? 나도 연구를 해봐야 되나? 저게 무슨 트페지? 어? 아! 이거는 근데 피할 수 없는 각도인데? 와, 이건 피할 수 없는 각도인데? 아, 근데 내가 템이 좋았으면 잡았는데 너무 집을 안 갔네? 정화 반응 아주 레전드였는데. 와, 근데 이게 대리기사의 여러분 실력인가? 확실히 좀 다르네, 뭔가. 잘하는데, 트페? 그 마인드 같으니까 이제 뭐지? 게임을 라인전 안 보고 그냥 CS 좀 놓쳐도 다른 라인 가서 풀어준다는 느낌? 잡았죠, 이거? 대리! 너 대리냐? 나도. 막아줄게. 아, 이게 진짜 대리 vs 대리 소리 듣는 성시훈. 야, 트페, 나도 간다. 손캠 보여줘봐. 하! 뒤로 왔네? 안녕. 안녕.
거의 10연승인가 뭔가 트페 연승 깼다. 와. 와. 여러분들 트페 연승 보세요. 연승. 1연승, 2연승, 3연승, 4연승, 5연승, 6연승.
1연승, 2연승, 3연승, 4연승, 5연승, 6연승, 7연승, 8연승, 9연승, 10연승, 11연승, 12연승, 13, 14, 15, 16연승. 와!
무려 16연승, 16연승 여러분들 16연승이에요. 그럼 사실상 20연승이야. 예언까지 했으면 여러분 20연승, 20연승. 근데 미드 차이 같은데. 아 근데 진짜 잘한다 여러분들. 장난이고 여러분들. 근데 이게
정글 top이 좀 이제 말렸는데 그거에 비해서 우리 bottom 잘하고 있어요. 저쪽은 이제 bottom 정글이 말렸고, 그러니까 세 라인이 말렸고 우리 두 라인이 말렸죠. 트페가 이제 풀어주려고 하다가 이제 게임이 진 거라서 엄밀히 따지면 이제 이게 엄밀히 따지면 엄밀히 따져야 돼. 엄밀히 따지면 미드 차이라기보다 트페가 팀이 안 좋았다. 그래서 트페가 게임을 무조건 풀어서 이겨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트페님은 그걸 못한 거죠. 오리아나 트페 이게 좋으니까 트페 압박하고 내 라인 먹고 미드 포탑 부수고 그리고 이제 그냥 오리아나 한타 좋으니까 한타 들어오면서 이제 한타 이긴 그런 구조라서.
트페가 팀운이 안 좋은 게 맞았어요. 이게 아마 팀 바뀌었으면 여러분 저 졌을걸요 그냥? 트페가 잘한 것도 맞죠. 밥을 뭐 먹을지 고민 중인데 여러분들 밥 뭐 먹을까 추천 좀. 네, 여러분 밥 추천 좀 해주세요. 아니 돈가스 집은 진짜 맛있기 힘든데. 아니 돈가스 진짜 맛있기 힘들어요 여러분들.
특히 냉모밀 맛있게 하는 데가 없어. 냉모밀이.
집에서 랭 처음 돌려봄. 두근두근. 대위기인데? 너 왜 여기 있어? 너 왜 여기 있는 거야? 너 왜 우리랑 잡히는 건데? 아니 형 왜 우리랑 잡혀? 오늘은 반드시 가겠어. 오늘은 반드시 승급합니다. 뭐 먹을지 고민해볼까요? 아 뭐야? 아, 나 밥 좀 시키면 안 되냐? 밥 좀 시키게 형님. 자, 쪼이 상대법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 보여드릴게요. 자, 2렙 찍고 뭐 한다? 바로 돌진. 바로 돌진. 아, 수면 찍는다. 맞아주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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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침착, 찍 긁어주고.
풀 바로 빼주고 노플 바로 go to home. 그리고 top은 따주면은 그렇지. 뭐지? 어? 오이 bottom! 아니 여러분들 소라카 질 수가 없어요. 루시안 브라움인데 어떻게 져? 어떻게 져? 아, 성텀이 안 되는 날이라니! 잠깐만, 딱 죽기 좋은 시간이잖아 오늘? 상대 세주아니가 나한테 와가지고 돌진? 나 바로 사망. 상대 세주아니가 나한테 와가지고 돌진? 나 바로 사망.
저렇게 죽으면 진짜 짜증나는데 내가 당해봐서 알아.
아, 또 와! 그만 제발. 나 힘들어. 나 죽을 것 같아. 그만 와 세주아니 제발! 와, 소라카 씨. 잡았다. 어? 정화로 점화 풀기. 형 뭐야? 캐리 모드. 느려 느려 느려.
잡았죠? 잡았죠? 다이아 성시훈! 내 몸으로 돌아왔구나! 뭐야? 아, 방금 끌어들인 플레이로 인해 4명을 다 잡은 상황이 됐습니다. 끌어들인 미쳤음. 감사합니다. 자신이 없어요. 못할 자신이. 띵. 나이스. 이겼다. 라우마! 아니 물론 마음은 고마운데요.
아무 일도 없었다. 아무 일도 없었다.
레전드 팀원들! 올라가자. 역시 보다 받는구나. 여러분들 제가 얼마나 많은 팀원으로 고통을 받았습니까? 근데 항상 긍정깡패 1장 1절 긍정이 답이다. 긍정깡패 1장 1절 긍정이 답이다. 긍정깡패 1장 1절 긍정이고 나발이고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은 거르는 게 답이다. 긍정깡패 1장 3절. 여러분들 사랑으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신의 마음도 지키고 게임도 이기는 사랑롤 하셔야 합니다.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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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